자, 제가 처음으로 금성, LG도 아니에요. 금성의 인티앰프를 한번 구해봤습니다. FA785, 이 785 시리즈인데요. 쭉 전체 라인업이 785라는 이름으로 쫙 붙어 있어요. 또 인켈 브랜드는 셔우드라는 이름으로 그 해외 수출을 해서 회로도하고 서비스 매뉴얼을 비교적 용이하게 구할 수 있어서 사실 손대기 굉장히 쉬웠어요. 그런데 이렇게 금성, 삼성, 삼성의 르네상스, 금성의 판타지아, 이 시리즈는 회로도를 구하기가 불가능합니다, 거의. 그래서 정말 굉장한 안목이 있지 않으면 회로도 보지 않고는 사실 손대기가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자, 이 앰프에 몇 가지 문제가 있는데 오늘 지금 이 시간에 다뤄보고자 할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앰프를 켜고 뭐 음악 간단히 한번 들어볼까요? 기본적으로 출력은 뭐 그럭저럭 잘 나오고 있는데 모드를 바꿀 때마다 스피커에서 삑 하고 노이즈가 나고 있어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들리시죠? 예, 지금 이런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 소리의 원인이 뭔지 한번 파악해보고 이 소리를 한번 치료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삑 소리가 볼륨하고 무관하게 나더라는 거예요. 볼륨하고. 지금 볼륨 0이죠? 볼륨을 크게 하고 동일한 크기. 그 다음에 요 모드뿐만 아니라 여기 지금 뮤트가 있고 뭐 loudness 이런 게 있거든요. 이 버튼도 그래요. 프론트에 있는 모든 버튼을 누를 때마다 삑, 삑, 삑 하고 소리가 난다. 이게 뭘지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단서가 있어요. 볼륨하고 무관하니까 앞에 프리앰프 단은 아닌 것 같아요. 앰프 뒤에 보면은 이퀄라이저 인풋 아웃풋 연결해주는 요 단자가 있어요. 요걸 빼면 아시겠죠? 요거 빼면 프리앰프를 완전히 패스해서 넘어가는 거니까 사실 소리가 나면 안 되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의심이 되는 거는 오디오 신호 라인에서 나오는 소리는 아니다. 이렇게 의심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일단 이거는 신호음이 아니다. 신호음이 기본적으로 전원에 의해서 뭔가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닐까? 뭐 이런 일단 의심이 드네요. 앰프에 뭐 1kHz 파형을 넣어서 그 출력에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 다음에 지금 삑삑 하는 신호가 어쨌든 스피커로 나오고 있으니까 스피커에서 나오는 파형이 어떤 파형인지 한번 오실로스코프로 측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R 채널에 일단 물려놨습니다. 자, 파형이 튀는 게 보이죠? 잠깐. 제가 지금 이거 하다가 좀 이상한 점 발견했어요. 지금 제가 스피커에 플러스에 물렸는데 전압이 지금 마이너스로 좀 떨어져 있는데요. 100mV 정도 음전압이 보이네요. 근데 지금 제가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다시 0V로 튀는 듯한 모습 보이지 않나요? 이게? 오, R 채널인데 L 채널도 마찬가지인 거 봅시다. L 채널은 마이너스 한 50mV 정도 떨어져 나오네요. 아, 이게 지금 DC offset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예, 지금 기본적인 출력 파형이 L 채널인데 한 50mV 정도 음전압으로 내가 있고, 제가 이 상태에서 모드별 두 채널 기본적으로 지금 DC offset이 있어요. 멀티미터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DC offset을 측정하는 방법은 볼륨을 0으로 해놓고요. R 채널부터 스피커 단자의 직류 전압을 한번 측정해 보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44mV 정도, L 채널은 한 60mV 정도가 떨어져 있네요. 스피커 단자에 DC offset이 있다, 떨어져 있다. 이게 지금 멀티미터로 딱 찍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찍으면 0V 중심선에 딱 나와 있어야 돼요. 아까 그 1kHz 출력 파형도 봤잖아요. 그게 0V 중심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마이너스 40mm, 60mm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파형이 나오고 있다. 그 상태에서 프런트 패널의 버튼을 누르면 삑 하면서 전압이 0V로 탁 튀면서 뭔가 발진은 픽 하는 소리가 나는 것이 아닌가 라고 일단 비전문가 취미인이 추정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디오 신호음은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이것은 아마도 기본적인 전압 관계가 아닐까 라고 일단 의심을 해보고, 회로도만 있으면 까막눈이지만 그래도 회로도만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잡아갖고 뭔가 잡을 텐데 회로도가 없어서 그냥 겐또 추측만 해갖고 뭔가 딱 저격요총으로 딱딱 적을 사살하는 게 아니라 크레모아로 그냥 한 방에
격발!
방열판이 있는 곳에 지금 출력 트랜지스터 붙어 있고, 여기가 지금 트랜스에서 평활되잖아요. 여기가 정전압부인데 여기 조그만 방열판이 있는 이 IC가 정전압 IC인 줄 알았더니 트랜지스터예요. 정전압 IC를 쓰지 않고 discrete 회로, 그러니까 이게 요 회로를 아마 딱 응축해 놓으면 정전압 IC가 될 텐데 이게 풀어헤친 그 회로가 아닌가 싶습니다. 회로도가 없으니 이게 어디서 어떻게 엮여서 어떻게 될지는 알 수가 없다. 삑 하는 소리는 지금 아무래도 여기 보면은 얘가 지금 마이콤이잖아요. 얘가 작동할 때 뭔가 전압과 관련된 발작이 일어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 하여튼 뭐 모르니까 일단 막 찍어보죠. 이쪽. 이 pin map은 모르겠어요. 일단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오, 4.9V, 이게 VCC 라인인 것 같은데 2.4V도 있고 2.4V, 4.9V가 들어와 있는 곳의 상태에서 지금 한번 스위치 눌러볼게요.
삐삐 할 때마다 얘가 4.7V까지 툭툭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오, 얘도 전압이 흔들리죠. 이거 프론트 패널에 뭔가 조작했다고 이 마이콤에 전압이 이렇게 왔다 갔다 흔들리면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이런 것도 다 이 원인 중에 하나 아니겠어요? 14, 마이너스 14.25, 14.54. 쌍전압이 하나는 14.59, 하나는 14.2. 요 쌍전압일 때 오차가 0.1V 이내 정도 돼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얘는 지금 0.3V 정도 차이 나죠. 꽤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 쪽이 아까 보셨던 정전압부거든요. 여기 한번 전압을 쭉 한번 체크해 볼까요? 지금 느낌에 정전압 관련된 capacity가 뭉그러져서 그럴 것 같긴 한데 진짜 그런지 한번 체크는 해봅시다. 마이너스 29.6, 29.2, 0.4V 차이나. 조금 그렇고 14.56, 14.84, 0.3V 차이 나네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거의 대칭이 돼야 되는데 14.56, 마이너스 14.83, 0.3V 차이 나죠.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 쌍전압에서 지금 약간 0.3V씩 차이가 나고 있는 게 문제가 아닐까라고. 프리앰프 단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15V 정도의 쌍전압을 만들고 그 밑에 하나 더 처음부터 분리하던 15V에서 분리하던 CPU, 그 마이콤을 작동하기 위한 5V짜리 전압, 15V, 5V 이렇게 보통 만든단 말이죠. 근데 그래서 지금 14점 몇 나오는 게 이제 프리앰프용 쌍전압인데 얘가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간에 0.2V, 0.3V 정도 차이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있단 말이죠. 정전압 부분에 capacitor 한번 일단 다 빼서 교체를 해보고 전압의 편차가 안 생긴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50V 330 마이크로야. 똑같아요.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거부터 일단 교체하고요. 얘는 지금 비슷하게 나오고 얘도 지금 비슷하게 나오는데 하나씩 교체해 가면서 뭔가 잡히는지 한번 보죠. 아직도 소리가 납니다. 완충 역할로 추정되는 캡을 다 일단 <laughs> 바꿨는데 이 계속 소리가 나네요. 작은 것까지 일단 싹 교체를 해볼게요. 여기 싹 교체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개를 싹 교체했는데, 자, 버튼을 누르면, 자, 한 가지 작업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 정전압 회로에서 정전압 전압을 발생시키는 제너 다이오드가 좀 문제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제너 다이오드 전압 한번 측정해보고 제너 다이오드를 교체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너 다이오드가 4개가 있어요. 4개가 여기 2개 있는데요. 각각 요쪽에 전압을 측정해 보면, 자, 4.9V, 이 5V를 내는 제너예요. 그 다음에 그 옆에 게 10.8V, 뭐 10V 어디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 10V 내는 전압이고, 트랜지스터 베이스하고 연결되어 있는 두 개의 제너가 또 있습니다. 자, 요쪽은 음전압을 내는 곳이라서 요쪽에 마이너스 14.8, 그 다음에 요쪽은 15.1, 14.8하고 15.1, 약 0.3V 정도의 편차 때문에 지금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싶어서 요 제너를 글쎄요, 일단 15V 제너로 교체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두 개가 쌍전원으로 들어오니까 가급적 제너 전압이 동일한 쌍을 골라갖고 교체하려고 합니다. 요걸로 제너 전압을 바로 측정할 수 있거든요. 15.45, 15.45, 7까지 가네. 16 가네. 얘는 꽝. 9, 얘 높네. 얘하고 두 번째 거. 이게 안 되면 또 다른 방법 찾아야죠. 전원을 한번 켜보고 동일합니다. 자, 이번엔 14.9 마이너스 15.0 좁혀졌잖아. 50mm. 계속 DC offset이 발생한다. L 채널, R 채널에 각각 뭐 한 70에서 80mV, 그 다음에 R 채널에서 한 40mV씩 마이너스 voltage로 DC offset이 생겼는데, 뭐 capacitor를 다 교체하고 전원 레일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했는데 아무런 개선 사항이 안 나오고 계속 노이즈만 현재 발생하고 있다. 제미나이한테도 물어보고 이래저래 이제부터는 막 제 한계를 넘어선 거예요. 뭐 이거 여기 있는 부품 다 갈 수는 없잖아요. 원인이 있긴 있을 건데 범인을 잡을 수 있는 단서를 하나 또 제공해 봐 줬어요. 파워앰프의 구조 보면은 차동 증폭, 그 다음에 전압 증폭, 전류 증폭, 이렇게 3단으로 일단 들어가거든요. 맨 앞에 있는 요 초단에 있는 차동 증폭단이 뭐 하는 곳이냐면 트랜지스터가 맞쌍으로 딱 이어지면서 신호와 신호 레벨과 노이즈 레벨 양쪽에 동시에 타고 있는 노이즈를 싹 제거해서 공통적으로 없애주고 순수 오디오 신호만 쫙 뽑아주는 게 차동 증폭단이에요. 차동 증폭단. 여기서 DC offset이 발생하지 않게 조정하는 기능도 바로 이 차동 증폭단이 있긴 해요. 그래서 DC offset이 있는 앰프 있잖아요. 그 VR trimmer가 있는 앰프를 보면 이 차동 증폭단에서 연결된 부분을 저항으로 조절하면서 밸런스가 틀어진 DC offset을 맞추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일단 이 앰프가 지금 DC offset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차동 증폭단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해서 그 부분을 한번 건드려 보려고 그래요. 자, 일단 이건 뭐 비전문가가 할 수 있는 수준 아니지만 제미나이 도움을 받아가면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앰프의 차동 증폭단이 어딘지 한번 볼게요. 자, 차동 증폭단이 여기입니다. 여기. 자, 요 부분인데, 자, 요게 오디오 증폭 소자인데 C1815, C2240, C2240 여기 두 개가 요 같은 C2240 아마 유명한 트랜지스터일 거예요. 예, 요 초저잡음의 오디오 증폭단에 쓴 트랜지스터인데 요 두 개가 지금 차동단으로 붙은 것 같으니까 요거를 조사하는 방법은, 자, C2240 지금 붙어 있잖아요. 현재 짝으로 되어 있는 C2240을 통해서 마이너스 voltage의 DC offset이 일어나니까 얘를 한번 바꿔서 달아보는 거예요. 바꿔서 달아봐서 DC offset의 변화가 있는지 체크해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얘를 바꿔 달았는데 DC offset이 변화가 생겼다, 그러면 이 C2240에 문제가 있다, 또는 밸런스가 안 맞았다, 짝이 안 맞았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위에 있던 것, 아래에 있던 것이니까 이렇게 바꿔서 장착을 해볼게요. 차동 증폭 TR을 바꿔 달았습니다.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스피커 단에서 DC offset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측정해 보죠. L 채널에 헛. 자, R 채널 신호 볼까요? 마이너스 38mV 플러스가 됐네. TR을 교체했더니 마이너스 80mV였던 정도 됐던 게 1V가 돼버렸어요. 확실히 이 C2240, 이 차동 증폭 트랜지스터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얘를 빼서 뭐가 문제인지 한번 측정해보고 교체를 하면 될지 한번 체크해보죠. 뭔가 슬슬 범인에 근접해 가고 있다는 느낌적 느낌이 드는데 맞는지 한번 봅시다. L쪽 1번, 2번, 그 다음에 R쪽 1번, 2번이에요. 자, 각각 트랜지스터 테스터기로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L쪽에 1번부터 한번 보죠. 여기서는 증폭률이 중요할 것 같아요. HFE, 여기 증폭률이거든요. 자, 282, 오메, 429. 아, 이거 뭐 문제 있어 보이는데? 그럼 R 채널 한번 봅시다. 308, 444. 차동 증폭단의 2240이 증폭률이 천치 차인데요. 이러니까 아마 문제 생길 것 같은데, 요거를 그 세 부품에서 같은 증폭률을 갖는 놈끼리 맞춰서 쌍으로 딱딱딱. 일단 궁금한 점, DC offset 때문에 지금 노이즈가 생긴 건가, 틱틱? 아니면 DC offset은 DC offset이고 또 노이즈는 또 따로 있는 건가, 뭐 이렇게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갖고 있는 2240 한번 꺼내놓고 253, 248. 지금 신품 트랜지스터의 HFE를 한번 쭉 체크해 봤는데 LR이 다 똑같을 필요는 없겠죠? L 한 쌍, 한 쌍이 대충 묶이면 될 것 같은데 뭐 큰 편차 없이 246, 246, 248, 248 이렇게 해서 한번 장착해 볼게요.
차동단의 TR을 다 교체했어요. 뭐 제가 이 차동단 TR 교체하는 것도 처음이네요. 맨날 뭐 앰프 닦고 뭐 이것만 했지, 이렇게 출력 트랜지스터가 실제로 맛이 간 걸로 보이는 건 또 첫 경험이네요. 자, 일단 두근두근 전원을 놓고 DC offset이 사라졌는지, 그리고 넘어가서 이 DC offset이 원인이었고 노이즈까지 사라지는지, 노이즈는 남는지 아주 궁금하네요. 범인을 일망타진할 수 있을지. 자, 한번 전원 켜보겠습니다. 노이즈는 계속 나는데, L 채널 35mV 나오고 R 채널도 30. 아하, LR이 똑같은 차동으로 다 교체했는데 35mm씩 균일하게 들어가 있다. 일단 차동 트랜지스터로는 잡힌 것 같긴 해. DC offset용 조절 trimmer가 없으면 저는 그 대부분의 앰프가 사실 이 피드백 회로가 있어서 알아서 DC offset 잡아준 줄 알았더니 이 삼성 요 앰프는 그런 구조가 아닌가 봐요. 또는 있는데 그 회로 피드백 작용이 지금 마탱이가 갔던가, 뭐 일단 저는 뭐 알 수는 없고, 어쨌든 차동 증폭 앰프가 문제인가를 확인하려면 아까 보는 것처럼 두 개 LR 같은 쌍에 있던 동일한 트랜지스터를 이렇게 샥 바꿔서 껴보는 거예요. 그러면 플러스로 놨던 DC offset이 이렇게 바뀌어 끼면 마이너스가 되고, 이렇게 바뀌어 끼면 플러스 되고, 이렇게 offset의 극성이 바뀌는 걸 확인했으면 이 DC offset이 차동 트랜지스터의 문제로부터 생기는 거구나 판단하시면 되고, 두 개 뽑아서 가능하면 증폭률이 동일한 유사한 것끼리 맞춰서 쌍으로 매칭해서 딱 집어넣었더니 일단 DC offset은 잡혔다. 처음에 제가 이 앰프 손댈 때는 이런 현상이 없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전원을 킬 때 바로 팝 노이즈가, 퍽 노이즈가 나요. 한번 지금 재현해 볼게요. 킵니다. 스피커 릴레이가 있는데 왜 전원 스위치를 키자마자 그 다음 스피커 릴레이가 붙는 소리가 안 나요? 이게 자, 볼륨을 높여놓으면 더 커지죠. 볼륨 따라 커지고, 볼륨을 줄여놓으면 작아. 이 스피커 릴레이를 한번 점검해 볼게요. 정방향, 역방향. 24V 개뿔 안 나기면 개뿔. 잘 만나네. 0.4옴, 0.8옴 깨끗하네요. 자, 아까 우리가 전원을 딱 넣자마자 바로 스피커 릴레이가 붙었잖아요. 보니까 여기에 붙어있는 요 스피커 릴레이 옆단에 보면 이렇게 그 8핀 IC가 있는데, 요게 지금 확인해 보니까 스피커 보호 회로용 IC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에 붙어있는 요 캡이 제가 캡을 싹 교체했잖아요. 예, 교체하면서 4.7 마이크로를 달았는데 이게 원래 아마 47 마이크로였을지도 몰라요. 예, 그런데 일단 뭐 회로도 없이 하나씩 확인해서 교체했다고 하는데 4.7하고 47하고, 이게 4.7하고 47 마이크로는 사실 캡 크기가 차이가 없어요. 예, 차이가 없어서 헷갈렸을 수도 있다. 그런데 이미 떼고 나서 달거나면 이 원래가 47인지 뭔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적어놔진 않았기 때문에. 이 꼼꼼하게 하나씩 뺄 때 적어놓고 체크해놓고 이렇게 하면 뭐 다시 복원이 가능할지 몰라도, 생각해보니까 회로도 없는 이 recap은 이렇게 하나씩 떼면서 다 용량 적어놓고 구별해놓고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문제 생길 때 원인을 찾겠네요. 그냥 무작정 하나씩 하나씩 교체하다 보니까 헷갈렸을 수도 있다. 자, 그래서 4.7 마이크로가 용량이 작아서 바로 붙은 걸로 일단 판단해서 제가 한 33 마이크로 정도로 붙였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자, 전원을 넣어봅니다. 이렇게 한 2초 정도의 delay time을 갖고 릴레이가 딱 붙으니까 일단 전원 초기에 인가됐던 팝 노이즈들은 다 일단 사라졌다. 이렇게 해서 해결을 했습니다. 일단 만약에 스피커 릴레이 타임이 문제가 되고 너무 짧거나 너무 길다라고 싶으면 어딘가에 분명히 이렇게 릴레이 지연 시간을 조정하는 커패시턴스하고 저항 연결 꿀이 있거든요. 근데 뭐 저항을 조정하는 건 찾기 쉽지 않으니까 캡을 찾아갖고 용량을 변화시켜 버리면 더 큰 용량이면 더 긴 지연 시간, 작은 용량이면 짧은 지연 시간, 이렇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MCU고 여기가 그 7821 selector인데, 그 제미나이는 계속 요 MCU의 그라운드가 문제일 것이다 라고 일단 뭐 말을 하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그라운드 단자로 추측이 되는데, 여기서 지금 그라운드가 그 뭐 특별히 지금 떨리거나 패턴이 부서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 LC7821은 플러스 마이너스 14V로 지금 전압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요쪽이 이 MCU한테 들어오는 신호 입력단이에요. 여기서 한 번씩 이렇게 출렁거리는데 이게 지금 신호가 들어와서 출렁거리는 게 맞는 건지 일단 모르겠고, 전압이 출렁거리는 거는 지금 MCU 안에서 생긴 문제 같은데, 여기서 지금 여기 그라운드거든요. 제가 여기서 스위치 누른다고 해서 이 그라운드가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라운드가 만약에 흔들리면 접지 쪽에 좀 문제다라고, 그래서 전압이 잘 못 빠져나가는 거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요 샤시하고 측정해봐도 1옴 이하로 지금 잘 나와요, 접지가.
하는 데까지 해봤습니다. 네. 일단 이거 뭐 부품을 싹 바꾸지 않는 한 일단 모를 것 같아서 여기까지를 하고, 잠정적으로는 조금 더, 아우, 꼴도 보기 싫어. 조금 며칠 쉬어본다거나 한참 후에 다시 정신을 뭐 리프레시해서 도전 정신 생긴다면 모를까. 일단 얘는 노이즈는 노이즈 나건 말건, 예, 일단 얘는 방치! 하고 방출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